이슈가 되는 항목이 무엇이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청와대 국민청원 홈페이지를 치시고 국민청원 홈페이지 대한민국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 뉴스룸 정책정보 국민소통광장에 보면은 국민소통광장에 국민청원이 있습니다. 국민청원에 보면은 청와대의 직접 소통은 국민이 물으면 정부가 답한다는 철학을 지향합니다. 지금 크게 이슈가 되는, 가장 이슈가 되는 것은 60만이 참여하고 있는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설을 철회해 주세요. 이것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설을 철회해 주세요. 참여인은 60만 8,205명입니다. 청원 시작은 3월 29일부터 4월 28일까지입니다. 한 일주일 남짓 남았습니다. 청원 진행 중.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원 내용. 강원도의 차이나타운 건설을 강력하게 반대합니다. 얼마 전 저는 건설 예정인 중국 문화타운이 착공 속도를 높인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한중 관계에 있어 교류와 협력이 중요하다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사고입니다. 왜 대한민국에 작은 중국을 만들어야 하나요? 이곳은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들은 대체 왜 우리나라 땅에서 중국의 문화체험 빌미를 제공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으며 단호하게 반대하는 바입니다. 중국에 한국 땅을 주지 마세요. 더불어 중국인 관광객을 위한 호텔 건설도 반대합니다. 춘천의 중도 선사 유적지는 엄청난 유물이 출토된 세계 최대 규모의 유적지입니다. 이렇게 가치로운 곳을 외국인을 위해 없앤다는 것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사고이며 우리의 역사가 그대로 묻히게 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최문순 도지사님, 국민들과 강원도 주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건설을 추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혹여나 중국 자본이 투입되었다고 하더라도 이는 절대적으로 정당화될 수 없으며 용납 불가능한 행위입니다. 국민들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중국의 동북공정에 자국의 문화를 잃게 될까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중국 소속사의 작가가 잘못된 이야기로 한국의 역사를 왜곡하여 많은 박탈감과 큰 분노를 샀습니다. 계속해서 김치, 한복, 갓 등의 우리의 고유한 문화를 약탈하려고 하는 중국에 이제는 맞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상황이든 간에 자국의 안전과 평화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진정으로 자국을 생각하신다면 한국을 위해 그리고 국민들의 귀 기울여 주세요. 국민들은 계속해서 반대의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이제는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국민들은 강원도가 중국화되는 것에 반대하며 엄청난 규모의 차이나타운이 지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본 게시물의 일부 내용이 국민청원 요건에 위배되어 관리자에 의해 수정되었습니다. 청원 동의 60만 8,205명. 저도 동의를 하겠습니다. 동의. 네이버 계정, 카카오 계정, 트위터 계정으로 페이스북 있습니다. 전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60만 8,240명. 저는 동의되었습니다. 심각합니다. 지금 중국과 우리 대한민국, 중국의 속국이니 하는 그런 관료들의 말도 있습니다. 하여튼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런 청원에 동참하는 것도 애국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설을 철회해 주세요. 또 한 가지 그대로 보면은 국민소통의 국민청원 예, 여기 또 중국과 관련되는 게 24만 3,535명이 참여한 역사 왜곡 동북공정 드라마 구마사의 즉각 방영 중지를 요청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 왜곡 동북공정 드라마 구마사의 즉각 방영 중지를 요청합니다. 청원 시작은 3월 24일, 청원 마감은 4월 23일. 예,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한 3일 정도 남았습니다. 청원 내용. 어제 2021년 3월 23일 SBS 방송국에서 방영된 구마사 드라마는 역사를 왜곡하고 중국의 동북공정을 받아들이는 듯한 내용과 화면으로 점철되었습니다. 물론 방송을 시작하면서 자막을 통해 본 드라마의 인물, 사건, 구체적인 시기 등은 역사적 사실과 무관하며 창작에 의한 허구임을 알려드립니다라는 안내문을 넣었으나 실제 역사 속 인물과 사건을 그대로 가져왔는데 어떻게 역사적 사실과 무관할 수 있습니까? 처음부터 판타지로 풀어내려면 모든 등장인물을 새롭게 창조했어야지요. 역사적 인물이 그대로 나오는데 특히 조선의 역사를 모르는 외국 사람들이 이 드라마를 보고 이걸 보고 아, 저때 저 사람 저랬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까요? 태종이 환시와 환청으로 인해 백성들을 무참히 도륙하는 것, 충녕대군이 통사 마르코와 바티칸에서 파견된 구마 전문 신부 요한에게 중국의 과자 월병에 중국식 인테리어의 기생집까지 도대체 PD는 뭐하는 분이고 작가는 뭐하는 사람이고 미술감독은 뭐하는 사람이고 방송 제작을 결정하는 관리 감독하는 사람은 뭐하는 사람입니까?
무엇보다 공중파에서 이런 내용이 문제없이 방송이 된다는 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찍어놓은 장면들 아깝다 생각 말고 국민들에게 더 이상의 스트레스를 주는 쓰레기 같은 내용의 드라마는 바로 폐기하고 종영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심각한 역사 왜곡은 법적으로 나오지 않게 재발 방지를 청와대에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내용이 아무 문제의식 없이 출연한 배우들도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예, 첨부 링크가 두 개가 있습니다. 링크를 보면은 자, 우선 먼저 동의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보자. 청원 동의 24만 3,535명. 자, 동의하겠습니다. 예, 동의했습니다. 자, 예, 동의한 숫자가 이제 바뀌었습니다. 링크를 보면은 링크 1, 배우들도 부끄러워해야 조선 구마사 역사 왜곡 논란에 홈페이지 통한 비판 종영 요구까지 폭주하고 있다. 자, 내용은 톱스타 뉴스 이은의 드라마 조선 구마사가 첫 방송 이후 역사 왜곡 및 동북공정에 동참한 수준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다. 조선 구마사의 홈페이지 시청자 게시판에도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 지난 22일 오후 첫 방송된 SBS 조선 구마사는 태종 이방원이 헛것을 본 뒤 무고한 백성들을 학살한 장면, 훗날 세조대왕이 되는 충녕이 가톨릭 신부를 데리러 가기 위해 길을 떠나고 그 신부의 통역사로부터 반말을 듣는 모습, 통역사가 충녕에게 기생을 불러오라 시키는 모습 등으로 논란이 됐다. 뿐만 아니라 기생들이 한복을 입고 잔치상에 중국 전통 간식인 월병을 준비한 모습, 기생집 인테리어의 노래, 등불의 모양 등이 중국풍이라는 지적까지 이어갔다.
그리고 링크 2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방 조선 구마사 기생집 술상에서 중국 과자 월병이 나왔기 때문에 시청자가 분노했다. 막 그림, 이런 그림들이네요. 월병 과자가 여기 SBS 방송에. 조선시대 사극에 등장한 중국 과자 월병에 시청자들이 분노했다. 3월 22일 첫 방송된 SBS 월화 드라마 조선구마사 1회 극본 박계옥 연출 신경수에서는 충녕대군 장동윤 분이 서역 무당 요한 달시 파켓 분과 통역 마르코 서동원을 접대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는 조선에 출몰한 생시 좀비들의 습격에 충녕대군이 부친 태종 김우성 분의 명의를 받고 서역 무당 요한을 만나러 와 의주 근방 명나라 국경 부근까지 가는 모습이 그려졌다. 그곳에서 충녕대군은 요한과 통역 마르코를 만났다. 마르코는 충녕대군에게 기생집 대접을 요구했고 곧 이들이 기생집을 찾았다. 하지만 음식이 나온 지 한참이 지나도록 기생들은 나오지 않았고 기생을 찾으러 갔던 군사는 그들이 이미 생시의 습격을 받은 모습을 보고 경악했다. 요한은 기생집에서 구마를 시작했고 충녕은 그 구마를 통해 생시들이 서역 악령 아자젤의 병사라고 말하는 데 경악했다. 충녕이 요한을 만나 생시들을 지배하는 서역 악령의 정체를 알게 되는 모습에서 이날 방송이 끝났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기생집에 등장한 중국과자 월병이었다. 이날 조선 구마사 등에 등장한 기생집은 그동안 사극에서 그려지던 일반 기생집 분위기와는 사뭇 다르게 그려진 상황. 기생들은 한복을 입고 있었지만 건물과 음식은 다른 느낌. 이에 일부 시청자들은 방송 후 조선시대 기생 식탁에 왜 월병이 있냐, 조선시대 사극의 중국식 음식, 건물을 슬쩍 끼워넣는 이유가 뭐냐 등 반응을 보이며 불만을 전했다. 또 다른 일부 시청자들은 굳이 태종, 양령, 충령, 실존 인물들을 이름을 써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다. 역사 왜곡 정도껏 해야지 너무 심하다 등 반응을 보이며 역사 왜곡에 대한 불만을 전하기도 했다. 네, 하여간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동의를 했습니다. 하여간 지금 중국이 동북공정을 위한 그런 노력이 아니라 하여튼 애를 많이 쓰는 모습이 여러 군데 이제 침투가 되어 있습니다. 뭐 매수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쪼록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청원에 참여함으로써 우리나라 역사를 제대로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간 최근에 나온 국민소통 여기에 보면은 국민청원 3년, 국민청원 3년, 청와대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김어준 편파 정치방송인 교통방송에서 퇴출해 주세요. 이것도 거의 30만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동의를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하여간 정의롭지 못한 모든 것들에 국민 모두가 참여함으로써 개선의 여지를 남겨야 되겠습니다.